안녕하세요, 런약사입니다. 다음 주 토요일날 뉴발란스 하프마라톤 레이스백이 와서 <laughs> 언박싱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박싱. 아, 신청하기 어려웠던 대회였는데, 오, 뭐가 들었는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많이 주는 해자대회로 유명한 뉴발란스 대회인데 singlet이 왔네요. 이건, 이 대회는 singlet을 꼭 입고 뛰라고. 어? 열어볼까? 예쁠까? 입을 수 있을까? 예뻐요? 꼭 입고 뛰어야 된다 그러는데 완전 singlet이네요. 바지를 뭐 입지? 요 singlet. 어, 아미노 바이탈. 콜라겐? 이게 콜라겐이에요. 이거고. 어, 뭐가 진짜 많이, 진짜 많이. 리스테린. 양말. 이건 뭐지? 암밴드인가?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 암밴드. 네. 아, 이게 인천에서 하는 대회. 에센스, 커피. 가장 중요한 배번표. 번호가 삼사사삼. 순위 안에 들어야지 제마 출전권을 얻는데 열심히 뛰어서 제마 출전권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뛰고 오겠습니다. 하프 대회 언박싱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런약사였습니다. <laughs> 토요일 퇴근하려고 갔는데 아, 레이싱팩이 또 왔네요. 이거는 저희가 다음 주 토요일에 열리는 벚꽃 마라톤, 아니, 봄꽃 버킷레이스에 저희 스포츠약학회에서 다 같이 단체로 신청을 했는데 삼십 명 넘어야 부스를 맡는데 마흔두 명이 신청을 하게 됐어요. 제가 준비, 제가 모집해서 한 거여가지고 와, 이게 마흔두 개가 왔는데 다 약사님들이어가지고 아, 제 거가 사줄 수 있을까요? 이거 진행을 처음 해보는 거여서 제가 엄청 떨리는데 아, 바지를 뭐 입지? 이 주황색에 신발도 하나 사야 되겠는데? 아, 마그네슘 챙기고.